영상 찍자. 야, 조용히. 여기서 여기서 다 하고 가자. 세팅하고 갖고 와. 떡 꺼내 꺼내. 들었어 들었어. 야, 조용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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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봐. 야, 나와봐 나와봐. 비, 어, 그거 올리고. 아니, 이걸 꺼내야지.
얘를 꺼내야
아니, 안 들어가. 얘들 조용히 조용히. 오, 대박. 너 너 너. 이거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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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빨리 닫아. 꺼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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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내. 빨리 뜯어.
저기 냉장고 뒤에 한 세 명 숨겨져 있어요.
떡볶이요.
떡볶이 사줬어요.
이쪽으로 오면 안 돼요?
이제 생일 축하 노래 불러야 돼.
아, 쌤 있잖아요. 제가 쌤 거기 저 쌤밖에 없어. 얘네가요. 강호진한테요.
조용히. 야, 빨리 빨리 이걸 접어 이걸 접어.
저희가요.
이거 올린다 그냥.
걸리는 사람 장구를 하기로 했어요.
다 꽂아?
들어줄게 이거.
응, 이거 들어줘. 야, 불 어떻게 하는지 나 모르는데 해도 돼? 그냥?
땅. 어.
제가 한 거 아니에요.
너무 귀여워.
한 거 아니에요?
어머, 나 손에 묻었는데 어떡하냐?
가만 있어. 불 할 거야 불 할 거야.
좀 이상한 애가요. 제
어, 이거 나 못하는데 근데?
내가 해볼까?
어떻게 해?
집에 라이터 있어요? 헉! 미친 미친 미친.
쌤, 같이 생일 축하해주세요.
오지 말라.
네.
오지 마.
쌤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
얘 미쳤어, 얘 미쳤어, 얘 미쳤어요.
쌤 한 곡 뽑아주세요.
또라이 또라이 또라이.
어, 귀엽다 루돌프.
아니 쌤 그리고 지금 하연이랑 친구도 지금
여기.
아니, 그러니까 이거 이걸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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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고백하고 있어요, 누구한테? 장고요, 장고.
어떡해.
장고예요, 장고.
손민기랑 김민기.
장고예요, 장고, 장고. 충격받으셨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조용 조용 조용. 아니, 잠만 잠만 잠만. 어, 아, 기다려.
아직 아무도 없어요.
근데 걔는 이제 큰일 났어.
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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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하나, 둘, 셋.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저거 뭐야?
사랑하는
이서희 생일
축하합니다.
근데 나 마스크 벗어야 돼. 어, 어, 야, 야, 이쁘게 났다. 아, 쌤. 이거 근데 떼.
아니, 아, 아 아니지. 그걸 왜 해?
왜? 그거 아니야.
근데 너네 설탕을 너무 뿌리는 거 아니야?
아니, 야 너네 다 잘못된 것 같아.
너 뭐해? 너가 잘못된 것 같아.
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
근데 왜 그래?
이제 여기다 놔도 돼?
야 그거 말 그거를 바로 누르는 게 아니라 저거를 해가지고 눌러야지.
이거를 떼는
아니 이거 맞아.
아니 저 모양 틀.
이거?
어,
이거
아니 먼저
어.
떼는 거야.
누르고 해야.
아니 그거
아니
뭐, 뭐
말고 저거
모양틀
할래?
어 그거 그거.
블럭하고 눌러야지.
골라.
에?
그러니까.
이거 한 번 누르고 이거 하는 거 아니었어?
맞아. 누른 다음에.
눌러도 돼?
안 돼, 이거 줘.
달라붙을 것 같은 기가 좀.
딱 봐도 달라붙었다.
어, 됐어.
오!
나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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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붙었잖아. 야 봐봐.
설탕 맞아.
됐어, 떼. 야, 됐어. 그, 그, 빠질라. 어, 야!
됐네.
야, 이쑤시개 어딨어?
웬 있어?
이거 만져봐도 되나?
이쑤시개로 떼야지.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아 뜨거 씨.
야 굽고 떼야지.
굽고
아직 안 굳었어?
아주 성질 급해요. <laughs>
굳은 줄?
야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이게 뭐야?
씻어야지.
하나 더 만, 몇 개 더 만들자. 나도 만들고 싶어. 나도 만들고 싶어. 나도.
자, 승주.
그 다음 나야.
진짜로? 나?
<laughs> 나 기다렸어 처음부터.
아직 안 굳었군.
야 만들어서 떼는 거 하자.
왜 너무?
<laughs> 다 기다려. 야 종이로리 하나 더 깔아.
왜?
호일.
종요일 낭비.
야, 너 언제 굳어, 이 자식.
자, 들고 있으렴.
그냥 그냥 기다려.
여기요. 아, 저걸로 해, 그냥.
참을성이 없어서.
자, 들어.
그래 김승주 다음 나.
자, 처음부터,
벗었는데 막
야, 이게 트위터 모양도 있다.
처음부터 쳐주면 돼.
트위터?
안 굳었다고 아직.
트윗 아직 아니야. 아니 참을성을 좀 보여줘봐.
길러.
아직 아니래. 좀 멈춰 있으래.
그냥 좀 더 먹어.
눌, 누르고 싶지 않아?
응.
아니 하지 마 제발. 하지 마. 하지 마.
김승주의 집중한 입.
근데 이거 너무 두꺼우면 먹을 때 되게.
어쩔?
근데 이게 좀 달궈져 있어도
일단 뚫, 뚫는 거에 목표가 있는 거야. 아, 하지 마. 아직 안 굳었다니까.
맞아. 근데 이거 안 해도 이것만으로도 돼.
맞아.
여기도 설탕 나. 어, 설탕 아니고 이
근데 하고 싶지 않아. 설탕을 너무
쟤 또
물이라고.
많이.
싸워. 아.
그래, 설탕 너무 많아.
싸우지 마!
뭐 저런 거 같아.
<laughs> 뭐야.
우리 원래 이래.
야, 달고나 녹으면서 같이 돼.
야, 너무 가까이 하면은 타.
좀, 조금.
알아서 해.
불 붙어. 아니.
숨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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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
안 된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이거 막 달라붙어 있는 거 아니야? 이게 종이호이라고?
근데 종이호일에 잘 떼어지니까 상관없어.
아니야. 안 붙었어.
됐어, 야, 됐어, 그만해. 너, 그만.
띵소이 그거 같아. 그 투바투 투바투 오이.
아, 뜨거워. 야, 근데 뜨거워. 진짜, 진짜 뜨거워.
투바투 와리가리 와리가리 맞나?
와리와리야.
짠, 끝!
완성!
그래서 이렇게 학교, 학교.
간장.
보여줘야지.
카메라에.
해봐도 돼?
해봐도 돼.
나 이거 따다따다 해.
야, 기다려봐. 얘 거 한 다음에 하면 안 돼?
같이 해.
같이 여기다 올리면 안 돼?
빼! 빼!
그러니까 다 같이 누르면 안 돼?
빼!
대결할래?
어, 그니까 대결하자.
빼!
대결할래?
빼! 빼! 빼!
누가 먼저 하나?
그래, 그럼 내가 마지막.
여기다 놓고.
이따가 여기.
심지어 열심히 혼자서 집중하면서.
김승주 소다 필요하면 말해.
근데 살짝 진짜.
야, 티비 끝났어?
원래 근데 여기에는 소다 조금 넣어야 돼.
소다도
이미 소다가 몇 개 들어갔거든.
아,
소다도 너가 넣어. 내가 잡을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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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진아, 너도 내가 넣어서.
야, 소다 이거 좀 넣어. 좀, 조금, 조금, 조금 많이 넣으면 안 돼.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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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테니까.
써, 그럼.
어, 알아서들 하셔.
야, 근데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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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조심해. 너 이제 해야 돼.
나 해야 된다고?
나야, 나 왜 자꾸 나 빼?
해야 된다고. <laughs> 해야 된다고 저거.
아, 오케이.
빨리 탁탁탁 해, 바로 바로.
누가 오신 것 같은데?
엄마. 엄마 왔어.
야, 엄마 아니야?
어머니 오셨. 그니까 <laughs> 이 위에다 해야 된다니까?
이대로 해야 돼.
안녕.
야, 너 뭐하냐?
몰라, 여기서 굳은 것 같은데, 애들.
빵 만드니 혹시?
얘 망했다.
<laughs> 망했다.
혹시 혹시 달고나 빵? 이거 봐.
나도 설탕 뿌려보고 싶었어.
됐지, 이 정도면.
야, 왜 이렇게 많이.
빨리 눌러.
빨리 눌러, 빨리 눌러. 야,
누르라고.
아, 그냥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아니야, 근데
그냥 눌러.
마.
눌러.
야, 공,
뭐 어차피
아, 왜 이렇게 말이 많아?
공포 영화 좀 끄면 안 돼, 저거 비지엠?
눌러.
응.
바로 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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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우, 가관이다.
뭐하는 짓이야 이게.
뭐야, 뭐야, 뭐야.
아, 김승주 망했어.
뭐야, 이게.
아이.
망하진 않았어. 야, 근데 잠깐만, 한 번 더 해라. 딱 맞춰서 해.
제대로 한번 해봐.
어, 됐어.
됐다.
망하진 않았어.
됐어, 됐어, 됐어.
좀 기다려.
야, 이미 됐겠다, 야.
야, 이거.
너무 세게 해서 입이, 입이 잘라졌다, 야.
<laughs> 잘라졌다, 잘라졌어.
야,
얘들아, 붕어빵하고 아이스크림 먹어.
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봐봐.
잘
아니, 그니까 이거
이거 원래 이렇게 먹어야 되는데.
먹겠습니다.
뭔 소리야?
아직 안 벗었네. 야, 너무 드, 더럽다, 야, 저.
들었어. 야, 귀가 오.
그러니까 안 보이게 찍고 있잖아, 그래서.
왜 그래 난.
두 개나 더 해야 되잖아.
아무 맛도 안 나는데?
그냥 아, 저거 하고 끝내.
그래. 세 개만 해.
야, 이놈.
힘들잖아.
그래, 알겠어.
야, 이쑤시개는 어딨어?
여기.
야, 소희야.
근데 저거 아이스크림 녹는 거 아닌가?
응?
아니, 안 녹아.
그래. <laughs>
You're a genius.
You're a genius, fucking genius.
뭐?
<laughs>
야, 근데 이거 설탕인데 그냥 넣으면 굳는 거 아니야?
잘못 따랐죠? 물에 넣었잖아, 그래서.
아니.
어, 그러면
아니, 그, 그 뜻이 아니라. <laughs>
밑에서 굳는다 이 말인 거지.
그래서 물이랑 같이 했잖아.
하수구에서. 물 더 넣어.
아니, 그게.
조심. 아, 좀 에반데?
이거 차가운 물이잖아!
야, 빨리 해. 그냥 빨리 하고 끝내자, 빨리.
아, 이거 뭐야? 치킨타올로 닦아야지 그런 거는.
키친타올이야.
너네 들었냐 혹시?
타월 무슨 일?
아, 배 아프다.
아, 진짜 하루 종일 배고팠네.
네가 웃긴 거야.
이거 맞냐?
치킨 타올.
나 처음 들었어.
내 것만 대충.
응, 너 거 대충.
야, 너무 많이 하는 거 아니야? 설탕을?
누구한테 물어봐?
너요.
너님이요.
야, 설탕 왜 이렇게 많이 해, 너? 넌 왜 이렇게 십이야?
아, 내가 그렇게 좋아? 그렇게 많이 먹고 싶어?
야, 돌면 안 돼, 돌면 안 돼.
뭐야, 더, 더 덜면은 오염되는 설탕 아니야?
물, 물 묻어서 안 돼.
야야, 이거 녹는데 어떡하냐? 여기 옆에.
그 빨리 네가 덜어야지.
아니, 옆에 있는 것처럼.
그니까 싹 쓸어야지.
어? 어, 싫은데?
뭘 씨.
싫어.
이제 나머지 너 이쑤시개. 세 개 빼, 세 개.
이거, 이거 휘, 휘저어야 돼?
세 개 뺐어. 아니, 기다려. 아, 휘저 그냥. 옆에 옆 옆에를 이렇게 긁으면서.
저어도 돼. 가에만, 가에만.
근데 너 내가 되게 너도 괜히 많이 했다.
그니까.
흘릴 것 같아.
응.
아씨, 이거 반할 걸.
내가 흘리겠냐?
응.
응.
응. 그럴 것 같아 너. 야, 근데 분명히 성공은 했는데 모양이 왜 다 이따구냐?
어! 설탕 흘렸어.
야, 이거 봐.
어? 어떡해, 어떡해.
말하자마자. 말하자마자 이거.
미친놈. 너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말하자마자.
사랑해. 나 처음 해봐.
그니까 못 믿. 아, 그 말해줬어야지.
<laughs> 그럼 다 처음 아니야?
아니야.
야, 승주야, 너 이거 해본 적 있어 없어?
이때 쟨
너는?
나 어렸을 때 해봤지.
너는?
해본 기억이 없는데.
없대잖아.
안, 넌 처음이야 그럼. 어, 이거 이거 진짜 이거는 처음에 하면 재밌는데 가면 갈수록 더워. 그리고 너무 힘들어.
맞아. 나 지금 벌써 힘들어.
뭐 얼마나 찍는 거야? 어차피 배속할 거잖아.
그러긴 한데 안 할 수도 있지. 이 부분 배속 안 해야지. 아니, 기다려봐. 아직 안 녹았어.
하연아, 너가 처음에
내가 할게. <clears throat> 내가 할게 이제.
이제 하라 그래.
서야, 나를 믿어.
못 믿겠어.
아까 한 집 보고 내가 못 믿겠어.
지금은 달라졌어, 나.
뭔 소리야.
보여줄게, 달라진.
노래 불러줘 그럼 그걸로.
싫어. 나 노래 못 불러.
야, 이제 줘 그냥. 하라 그래.
아니, 잠깐만.
또 누군가 오셨어?
아니, 아니. 혹시 뭐 이래.
또 누가 오니? 언니 올 수도 있다.
이서연 언니?
응. 뭐야?
<laughs> 아니, 이름을, 이, 이름, 이름을 말하려 했는데 뭔가 언니를 안 붙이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다 녹음되고 있어. 붙여야 돼. 소다 어디 갔니 근데?
여기 여기.
어, 뜨겁다.
야, 니께 제일 양 많아 알아?
그러니까 성공해야 된다는 소리야.
알아? 흘릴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천천히 돌리면 안 되니?
몰라.
안 되겠다.
야, 야!
야! 가만히 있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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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어, 씨, 쟤,
아, 진짜 쟤네 때문에 더 못하겠어.
야, 조용히 해.
어머니 계시잖아.
쟤네들 쟤네들 그런 생각을 안 하거든 지금.
그럴 건 보지를 마.
즐겁다고.
야, 쏟아, 쏟아, 쏟아.
아니, 아직 안 돼. 아직 덩어리가 있단 말이야.
지금 녹여 빨리.
기다려 좀. 참을성이 없어.
그래, 이게 네 마음대로 되니? 자, 십, 구, 팔, 칠, 육, 오, 사 됐어.
안 돼.
삼,
안 돼.
됐다니까?
이, 됐다고. 어?
소다 넣으라고.
안 돼.
야, 불, 불 끈다?
응. 해, 줘.
빨리 줘, 빨리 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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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느려. 어우 느려. 어우 느려.
어우, 진짜 답답해.
야, 어이없네.
어 느려.
얼마나 빨라.
바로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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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가.
야, 너무
딱딱딱딱딱딱딱딱딱. 빨리. 아니, 지금 해야 돼, 지금 해야 돼.
아!
풀어, 아니면.
아니, 아니 답답하네 정말.
야, 야, 빵은 얘가 만든다, 야.
너 그냥 빵 만들어라.
어!
소다 너무 많이 넣은 거 아니야?
야, 야, 설탕, 설탕, 설탕.
야, 소다
아, 야, 달고나 냄새.
설탕 빨리 뿌려.
이서희가 넣었어.
야, 누가 소다를 이렇게 많이 넣어?
이서희 너가 넣었잖아.
야, 빨리 넣어, 빨리 넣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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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의 행신 재미.
이거, 야, 어떡해, 이거.
아야, 갖다
야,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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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아, 오케이.
존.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내가 할 거야.
야야, 야, 이거 하나 더 해.
그니까 하나 더 해.
아, 재밌어. 야, 이거 떼!
떼라고, 떼라고.
떼!
아, 떼라고.
야, 너 가만.
아, 이를 찍었구나.
야, 너, 야, 야, 아, 그만하라고, 이거 까, 야, 야, 뿌려진다.
야, 이거 뭐야, 이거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내가 그래가지고.
야, 뜨거워.
아니, 설탕을 뿌려달래! 이소희가 안 뿌리고 나한테 줬다고!
야, 그 내.
아, 된 것 같아.
아, 야, 뜨거워. 그거 진짜 뜨거워.
만지지 그냥 나중에. 아, 나중에.
아, 뜨거워.
야, 이거 손 닦을 것 좀.
그냥 여기 있는 걸 빼. 이렇게 해서 빼면 되잖아.
물티슈는 있는데 휴지는 안 보여.
야, 이게 그냥 안 빠지.
야, 저거 진짜 완전 먹으면 탄내밖에 안 날 것 같아.
아, 최악이야.
야.
오, 야, 와우!
성공.
서하연 저거 다 먹어야 된다.
야, 너 기다려봐. 얘부터 하고.
아니, 그냥 먼저 하고 있을게. 저거 망가뜨리.
너 이러다 빠사닥 부서진다.
오, 야, 야, 됐어, 됐어. 됐다고, 됐다고.
너 서하연, 너 그거 망가뜨리기도 하면 또 최악이야.
아!
하연아, 니게 제일 커.
아니, 너가 넣었어 다.
실패.
나는 적기밖에 안 했어.
내가 해볼게. 아, 얘부터 해.
얘 너무 마, 얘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야, 이거 안 부서짐, 이거.
그냥 먹어. 너도 해봐.
네.
근데 얘가 제일 맛있다.
어? 야, 이게 되네? <laughs>
완성.
야, 맛있어.
아, 나 안 할래. 그냥 먹을 거야. 음, 그냥 달아.
달걀 설탕인데.
이거 좀 더.
됐어. 설거지 됐.
오! 야! 되나봐, 나.
안, 안 하신다면서.
나 너 거 먹어.
오, 야, 왜, 왜 돼?
이서희 맛있지?
야, 이거 안 되는데?
먹어!
이것도 해봐, 새.